인생은 참 전쟁 같습니다. 싸움을 거는 사람들이 일어나고 원치 않지만 피하고 싶지만 피할 수 없는 싸움도 우리 삶에 일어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에 생각지도 못하게 기습적으로 훼방하는 방해꾼들이 나타났습니다. 아말렉이었습니다. 아말렉은 누구인가요? 아말렉은 에서의 후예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비겁했습니다. 아말렉은 이스라엘 뒤에 뒤처진 약자들을 공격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무서운 줄 몰랐습니다. 지금도 아말렉 같은 악한 영은 약한 성도들을 시험에 빠뜨리고 공격합니다. 아말렉은 영적으로 보면 사탄입니다. 사탄은 지금도 마찬가지로 한 영혼이라도 지옥 형벌 더 받게 하려고 오늘도 미혹에 빠뜨리고 시험에 빠뜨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사건 칠 절을 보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기까지 의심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하고 믿음이 뒤흔들렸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백성들을 향해서 아말렉이 기습으로 공격을 합니다. 우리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아말렉과 같은 마귀의 공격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불평, 원망, 의심에 빠져 있으면 아말렉과 같은 마귀의 시험거리가 됩니다. 그럼 이때 모세는 과연 무엇을 했을까요? 모세가 선택한 이 절망적인 사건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먼저 영적 분별력이었습니다. 두 가지 결정을 하게 됩니다. 구 절 말씀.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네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먼저 젊은 지도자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전쟁터에 내보낸 일이 시급함으로 이 일을 먼저 명령합니다. 그런 뒤 그런 전쟁터가 다 내려다 보이는 산꼭대기로 기도하러 올라갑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중요하지도 않은 긴급한 일을 집착하게 만드는 전략가입니다. 기도하는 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는 일, 주 뜻대로 살고자 힘쓰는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탁월한 지도자 모세는 긴급한 일은 긴급하게 처리했지만 긴급한 일 때문에 정말 중요한 것, 승리를 가져다주는 본질적인 것을 놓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기도하는 일에, 그 중요한 일에 소홀히 여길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 못하게 막는 겁니다. 영적 전쟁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일은 깨어서 기도하는 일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십 절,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아멘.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전쟁의 승부는 여호수아의 싸움 실력에 있지 않았습니다. 모세의 기도의 여부에 결정되었습니다. 아말렉은 참 쉽게 물러가지 않았습니다. 아말렉이라는 난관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아주 간절하고도 끈질긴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기도의 양을 채워야 합니다. 사탄은 쉽게 물러서지 않습니다. 응답받기까지 기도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의 기도손이 지칠 때마다 모세의 두 손을 함께 붙잡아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려준 까닭에 그 손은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기도했습니다. 결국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모든 인생의 승패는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기도의 손을 높이 드시고 간절히 끝까지 끈질기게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